아무튼 시작해볼까요? 편지를 클릭해 시작하세요. 는 구부. 넌 또 어디가?
<laughs>
아니 왜 시작한다니까 다들 간대. 슬퍼. 응. 아프리카 때문에 그런 건가요? 근데 간혹 이렇더라고요. 방송하면 창공유가 안 되는 상태가 진짜 아프리카 때문에 그런가? 아, 집에 간다고? 그러면은 갔다가 컴퓨터로 다시 오세요.
You will arrive along the old road.
어, 소리 왜 이렇게 작지? 갑자기?
It winds with a troubling serpent-like suggestion through the corrupted countryside,
갑자기 게임 소리 좀 작지 않아요?
leading only, I fear, to ever more tenuous places.
는 바람돌이님 당연히 모르시겠고.
There is a sickness in the ancient pitted cobbles of the old
같이 켜놓은 편인데 게임 소리가
어, 어,
road, and on its
거의 안 들리는 것 같은데요.
어, 잠시만.
writhing path you will face viciousness, violence, and perhaps other damnably transcendent terrors.
됐다. 아마 됐을 거야. 아, 스카이프 때문에 자동 조정? 아, 맞다, 맞다. 그런 것도 있었어.
So steel yourself, and remember there can be no bravery without madness.
아, 그것도 봐야 되네. 일단 오프닝을 보고.
The old road will take you to hell, but in that gaping abyss,
이거는 네, 자동 조절 끌 수 있어요. 맞아요. 이거 끝나면 좀 손을 보겠습니다.
we will find our redemption.
어, 어떻게 끄더라? 맞아, 맞아. 그 점도 있었어. 영지. 고통은 영웅을 아무 스트레스, 아무 스트레스, 아, 치료 활동에 투입해 없앨 수 있습니다. 뭐라고? 무슨 소리야? <laughs> 잠깐만, 잠깐만, 가이드부터 이해가 안 돼. 고통은 영웅을 스트레스 치료 활동에 투입해 없앨, 고통이 영웅을 없앨 수가 있다고?
왈도를 잘 알아야 하겠네요.
어, 어, 역시 팀 왈도에 <laughs> 한국말이 더 어렵다. 그러게. 어, 암, 어, 뭔지 모르겠어. 그리고 네, 네,
고, 고통을 영, 영, 고통을 아무 스트레스 치료 활동에 투입해 없- 없앨 수 있습니다.
응.
영웅을 통해.
아, 그런,
영웅이 고통을 받았을 때 스트레스 치료 활동에 투입해 없앨 수 있습니다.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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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이런 식으로 아닐까요?
그렇구나. 영웅을 투입해서 고통을 없앨 수 있다는 얘기구나. 맞나? 맞나요?
스트레스 치료 활동에 영웅을 투입해서 고통을 없앨 수 있죠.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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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고통을 없앨 수가 있다. 그렇군, 그렇군, 그렇군. 고통. 아, 이게 고통이야.
<laughs>
아, 왜.
벌써부터
아, 처음부터 지금 로딩 화면부터 어려워요. 그리고 로딩 왜 이렇게 오래 걸리지? 근데 원래 이 게임 하실 때 다들 이렇게 로딩 오래 걸리나요? 저 좀, 오- 아, 그래요?
그렇진 않죠.
저 좀 오래 걸리던데. 음, 좀 기다려야 하는 듯. 방송이라서 좀 더 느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이해해주세요. 오, 어, 됐다, 됐다. 스페이스바를 누르거나 클릭하세요. 아, 그, 그 전에 잠깐만. 네, 스카이프 <laughs> 볼륨, 볼륨 설정은 어떻게 하더라? 핫! 어, 일부러 안, 안 누르고 있는 건 아니었어요. 어, 설정, 설정. 설정 뭐더라? 잠시만요, 여러분. 어, 에... 느려. <laughs> 아, 자동으로 마이크 설정 조정. 이거를 끄면 됩니다. 스피커 설정 조정. 이걸 끄면 됩니다. 좋아, 저장. 됐다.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이제 쾌적하게 게임을 할 수 있습니다.
쾌적하게.
네. 됐다. 시작! 네, 뭐야?
지금 이 상황이 뭐냐 하면 아까 나왔던 영상에서 마부가 이런 산적들 만나서 마차가 뒤에 보시면 엎어졌죠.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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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딱 이 상황입니다.
네네네, 맞, 그렇네요. 아, 그렇네, 그렇네. 그러면, 마차가 엎어졌으니까, 걸어서 가야죠. 어디든. 음, 지금 일단, 얘가 있고, 성전사래요. 얘가 있고, 노상강도 얘가 있어요.
네.
음, 네, 이렇게 두 명, 음,
노상강도, 예. 노상강도는 기본적인 원거리 아니면 근거리 딜러로서 초반에 활약하는 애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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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보시다시피 성전사는 탱커.
탱커고요.
예.
음, 왜 보시다시피예요? 잠깐만. 어, 아, 그, 아, 그런가요?
중갑을 굽잖아요. <laughs>
아, 그런가요? <laughs> 아, 그렇구나.
Brigands have run up these lanes.
좋아.
Keep to the side path.
네, 일단 한번 진행하시면
음,
Hamlet is just ahead.
됩니다. 이대로 쭉 튜토리얼이니까.
네. 음, 튜토리얼이니까 설마 여기서 죽진 않겠지? 아무리 저라도? 여기서 죽지는
그렇죠.
Dispatch this thug in
않을 거예요.
아,
brutal fashion, that all may
어, 네.
여기서 잠시, 네.
hear of your arrival.
어, 어, 응,
공격을, 예. 일단 아무 공격이나 한번 대고 적한테 갖다 대보세요.
응. 갖다 대보라고요?
예, 공격을 누르고 갖다 대보면은,
어,
예, 커서를 갖다 대면은 명중률, 치명타 확률, 영웅 피해 이런 등등이 다 나오죠.
원거리. 네, 네. 아, 그렇네. 응. 네네네네네.
이게 그 스킬들마다 다 다르게 적용돼서 나온 거예요.
응, 네. 아,
이걸 항상 확인하는 게 이 게임의 기본입니다.
네. 아, 그러면은, 음, 그- 그럼 이 거리에서 근접 공격이 되는 거? 지금?
아, 그거에 대해서도 설명을 하자면 그 스킬을 한번 커서로 가져다 보실래요?
음, 음, 네, 네.
보시면은 왼쪽에 하얀색 점들이랑 오른쪽에 빨간색 점들 있잖아요.
아, 아, 네, 네.
하얀색 점들은 그 위치에 있을 때 쓸 수 있는 기술, 빨간색 점들은 그 위치에 있는 적들에게 이 기술을 쓸 수 있다는 뜻입니다.
아, 응, 응. 아, 그럼 되는 거네요, 지금? 이, 얘 이 위치 있고, 두 번째 있고, 얘는 첫 번째?
네.
얘니까 되는 거 같네요.
네.
한번 때려볼까?
강사 같다. 인강. 다키스트 던전 인강입니다. 어, 이제 성전사 차례야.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은 육십이. 원거리, 이거, 잠깐. 음, 기절 공격.
아, 그리고 성, 성전사 같은 경우에는 두 번째 스킬을 보시면은 그 빨간색 점이 이어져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어, 빨간색 점이 이어져 있다고요?
그 커서를 가져다 대보세요.
응.
두 번째 스킬에.
아, 네네네네. 아, 광역! 광역 기술인 거죠.
예, 이게 광역이라는 뜻입니다.
아하. 아, 그렇군, 그렇군. 알았어요. 그러면은, 일단은, 그냥 이거 때릴래.
Confidence surges as the enemy crumbles.
어, 아, 해쳤다, 해쳤다. 모두 갖기. 돈을 얻었어요? 음, 음, 좋은 거 알아.
이제 쭉 진행해 보시면 됩니다.
방, 방금 특히 점 같은 거는 진짜, 어, 몰랐을 테니, 혼자서는 뭐라고? 상호작용할 수 있는 물체들을 발견하면 클릭 또는 더블유키를 뒤지자. 뒤적뒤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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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ave nothing unchecked.
예헤.
There is much to be found in forgotten places.
육백오십. 어, <laughs> 그러니까, 혼자 있었으면 평생 몰랐을 거야.
<laughs>
맞아, 맞아. 어디로, 아.
이제 더블유 누르면 위로.
응, 아하.
예.
어!
An ambush.
두, 두 마리인데, 두 마리인데!
Send those vermin a message.
그리고 적들을 잘 보시면
응, 네,
Rightful owner has returned, and their
맨 앞에 뚱땡이가
네.
kind is no longer welcome.
그 칸을 두 칸을 차지하고 있어요.
아, 아, 그런 건가요? 아, 그렇구나.
예, 보시면은 그 조그맣게 칸이 네 칸으로 나눠져 있는데 두 칸이, 이 두 칸이 한 명이라는 뜻이거든요.
아, 네, 네, 네. 아, 이 두 칸, 두 칸 차지하고 있대요, 이 한 명이. 음.
예. 그래서 광역 공격을 사용한다고 해서 이 두 개, 두 칸 차지하는 광역 공격을 사용한다 해서 데미지가 두 배로 늘어나지는 않아요.
아, 그렇지는 않고, 음, 그렇, 그렇구나.
예.
어, 어,
이런 애들이 보통 적들의 탱커이고 상태 이상을 많이 걸어요.
네. 상태 이상.
예.
음, 어, 이것도 있네? 이거 한번 해볼까?
예. 그 포도탄 발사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서 중반 넘어가기 전까지 꽤 좋은 스킬로 알고 있는데요.
네, 네, 네. 어, 어, 이거 어느 쪽에 쏘든 상관없나요?
네, 세 칸을 동시에 때리는 거니까.
응, 어, 좋아.
예.
아,
<laughs> 이 포도탄의 단점이 명중률이 좀 많이 나, 많이 낮습니다.
<laughs> 명중률이, 어, 어, 최피. 방금 회피인데 최피로 보였어. 어, 일, 일황님? 일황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지금 다키스트 던전 본격적으로 시작한 게임방이에요. 어서오세요. 음, 얜 또 뭐 해볼까? 어, 기절, 고발.
아, 그리고 기절 스킬을 한번 눌러보실래요?
네, 네, 네.
한번 눌러보시고 갖다 대면 여기 밑에 보시면 기절, 중독, 출혈, 디버프, 이동 이게 있거든요.
음, 아, 네네네. 네.
이게 적이 가지고 있는 저항력입니다.
아,
그리고 스킬을 다시 한번 가져다 대보시, 대보실래요?
네,
그러면 기절이 백 퍼센트 기반이 되어 있잖아요.
네.
그대로 사칙 연산으로 계산하시면 됩니다. 적 기절 저항이 오십이면은 마이너스 오십 돼서 기절 확률이 오십이 되는 거예요.
네. 아, 아, 사칙연산이 뭔지 몰랐지만, 네. 무슨 말인지 알았어요.
<laughs>
그렇군, 그렇군. 기절? 기절? 기절을, 음,
앞에는 반절의 확률로 기절이 된다는 뜻이겠죠.
음, 좋아. 그러면은, 그러면 나는 그 오십 퍼센트 확률을 믿어보겠어. 우와, 저항.
네, 기절 안 걸렸고요.
아, 안, 안 걸린 거죠? <laughs> 앞에 있는 애부터 죽여야 하는 걸까요? 는, 쥐- 음,
음, 원거리 공격을 할 수 있는 애들이 있다면 뒤에 있는 애들부터 죽이는 게 보통은 좋죠.
음, 그런가요? 음, 잠깐. 이, 삼, 삼, 오. 어쨌든 이게 좋은 거 아니야?
네, 처음에는 보통 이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응, 응. 그런 거 같은데? 이걸로 갈래요. 아, 탄막 사격. 아, 비비탄이 박혔어. 어, 디버프? 디버프 걸렸네요.
네, 우리 팀한테도 그 내성이라는 게 있는데 각자 캐릭터에 따라서 내성이 다 다른 편이거든요.
응, 네. 음,
저기 그 에이치피 위에 있는 그 밑에 내려간 표시를 누르면은 자세히 알고 있어요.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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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네요. 이게, 이게 계속 데미지가 피해가 붙고 있어. 음, 아, 너무 어, 복잡하다. 일단은 뒤에 있는 애 때리고 싶은데 때릴 수가 없네. 응,
성기사는 앞에 두 칸 때리는 게 최대 범위라고 알고, 알고 있거든요.
응. 어, 그러면 무리네요.
네.
음,
그래서 가장 강한 공격으로 앞에 돼지를 죽이는 게.
음, 그걸 낫겠다. 구. 채찍의 비. 학! 학, 학. 채찍질이라니. 아, 출혈. 음, 그냥, 그냥 보지 말고 이제 그냥 같은 공격으로 가볼까?
네, 어차피, 어차피 튜토리얼이니까.
어, 응, 네. 대충 무슨 기술들이 있는지는 대충 알았으니까, 오. 중간에 회복도 돼요? 체력 회복? 아이템, 아, 그 아이템으로는 안 되는 거고.
힐러가 있다면 가능합니다.
그렇군요. 네,
아이템으로도 가능한데 회복시켜주는 아이템이라기보다는 다른 용도로 쓰는 아이템이죠.
네, 네. 음, 음,
회복이 추가되는 아이템은 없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어, 지금 뭔가 열심히 피를 흘리는 중이지만 그런 거는 상관하지 않고, 아, 내 몸이 가루가 되어도 얘네들을 쳐부수겠습니다. 피가, 피가 흘러나온다. 크크, 크크, 피다. 중이중이. 어, 죽겠다, 이제.
Prodigious size alone does not dissuade The sharpened blade.
죽었다. 시체를 남깁니다. 시체는 장애물 역할을 하며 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사라진대요. 공격하면 더 빨리 없앨 수도 있고 기술로 사용해서, 기술을 사용해서 시체를 없앨 수도 있고. 음, 아, 이거, 이 사, 출혈 중독이나 치명타로 죽은 몬스터 시체를 남기지 않는데. 아, 상태 이상은 이런 좋은 점이 있네요.
네, 이런 좋은 점이 있고 시체가 별거 안- 아닌 것 같이 보이지만 캐릭터가 쓰는 기술의 위치가 다 다르다 보니까
음, 음, 네, 네.
As the fiend falls, a faint hope blossoms.
시체를 치워야 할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음, 어허.
필연적으로.
어, 뭔가 얻었다. 오, 금이다. 아니, 금이 아니고 황수정이다. 보석, 증서. 턴이 의미가 있냐, 있냐고 질문하시는데.
턴이 의미가 있죠.
음.
매우 중요합니다.
아, 매우 중요하대요.
성공을, 특히 성공을 잡을 때, 그, 아직은 설명이 없지만 다음 던전에 들어가면 횃불이라는 아이템을 써서 밝기를 조절할 수 있는데,
응. 네, 네, 네. 밝기? 아, 네.
네, 던전의 밝기를 조절할 수 있는데, 밝기가 높을수록 우리가 성공할 확률이 높죠.
응, 네. 아, 아, 그렇구나. 오, 되게 섬세한 게임이네요. 어, 어, 내가 잘할 수 있을까?
네. <laughs>
어, 증서. 이건 뭘까요, 증서?
아, 증서나 이런 물품들은 가보들이라고 하거든요.
음, 네, 네.
가보들은 그 마을을 업그레이드 시키는데 주로 사용합니다.
음, 그렇군, 그렇군. 마을 발전. 네, 마을을 내가 발전시켜서 촌장이 되겠어. 좋아. 어, 어. 아, 또, 또 로딩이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영웅의 초상화에 나타나는 붉은 물음표는 그 영웅을 일주일간 이용을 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음, 이번엔 이해했어.
<laughs>
<laughs> 아깐 너무 어려웠어, 설명이. 아, 일단은 계속 모험을 한다는 선택지도 있었지만 일단은 어, 돌아왔어요.
Welcome home, such as it is.
어, 됐다. 견습 노상 강도입니다.
This squalid hamlet, these corrupted lands, they are yours
견습 생존사입니다. 음,
네, 별, 크, 크게 별건 없는
now, and you are bound to them.
음, 네.
이야기들이고요. 넘기시면,
자, 여기가 마, 이, 어, 그래. 알았어. 어차피 나의 에이치키는 오늘 바람돌이님이 되어주실 거니까 크게 의미가 없죠? 이거는 지금 언락돼 있는 것 같고, 이것도 언락. 전산, 어, 전사한 영웅도 볼 수 있어?
Most will end
어,
네, 죽으면은 전사한 영웅들이 안에
up here, covered in the poisoned earth,
아, 진짜?
묻히게 되죠.
근데 살릴 수 있어요?
awaiting merciful oblivion.
아주 극악의 확률로 태어날 때가 돌아올 때, 그때
네, 네.
In time, you will
어, 아,
되살릴 수가 있습니다.
know the tragic extent of
진짜? 응.
근데 기대는 안 하신 게 좋아요.
my failings.
아, 네크롬, 응.
죽으면 영영 죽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네크로맨서가 되는 건 어려운 일이군요.
네.
알았어요.
Women and Soldiers and outlaws, fools and corpses.
어, 여기가 역마, 아, 클릭이.
All will find their way to us now that the road is clear.
음, 어, 뭔가 있어.
네.
고, 고용?
여기 처음에 하면 기본적으로 이 네 명을 플레이하게 될 수, 예.
아, 이런 건 랜덤 아닌 거예요? 영웅 나오는 건?
영웅 나오는 거는 이 다음부터 랜덤으로 나오게 되고요.
응, 응.
기술 배치 같은 것도 랜덤으로 나오게 됩니다.
아, 진짜요? 어, 뭔가 원거리 공격 있고, 절개, 근접 공격, 각성제, 버프.
네.
이거, 어, 이거 좀 좋아, 좋아 보인다.
예.
응.
이 영웅이 좋은 점이 아까 시체가 발견, 나오잖아요.
네, 네.
그 시체를 일격에 제거할 수 있는 그런 스- 예.
음, 이걸로, 이걸로. 응.
거기에 기절까지 시키고.
그런, 어, 그런가 봐, 그런가 봐.
예.
야영이란 것도 있는 것 같지만, 일단은 드래그. 오, 성녀.
What better laboratory than the blood-soaked battlefield?
어, 그때, 그때 곽강님인가 말씀하셨던 게 이 성녀 같은데?
네.
성녀가 뭐 어떻게 돼가지고.
파티의 힐을 담당하는 성,
아, 어, 이거구나, 회복. 응. 이것도 뭔가 공격인 것 같고, 어, 뭔가, 뭔가 좋은 것 같아. 잘 모르겠어. 아무튼, 파티에 힐러를 고용하도록 합니다.
A sister of battle, pious and unrelenting.
음, 지금은 딱 이 두 명 있네요. 원정을 마치고 다시 오십시오. 그래? 그러면 어차피 지금 딴 데는 열린 데가 없으니까, 음, 그냥 바로 가볼까요?
예, 출정을 이제 시작하면 됩니다.
음, 이제 튜토리얼 끝나서 진짜 첫 전투예요.
A mecca of madness and morbidity.
음, 어디로 가?
그리고
Your work begins.
어,
명단에서 파티를 구성하라고 밑에 네 칸이 있잖아요.
네, 네네,
이때 가장 중요한 게 캐릭터를 눌러보시면은,
네.
눌러보시면은 추천 위치, 추천 목표라는 게 위에 있잖아요.
아, 아, 그렇네. 위치 중요하겠네.
예, 그게 기술을 쓸 수 있는 위치의 추천도입니다.
아, 네. 어, 어,
일단은 네 가지 위치에 다 써도 기술 한 개 이상은 쓸 수 있다는 뜻인데요.
음, 네, 네,
불이 켜져 있으면 불이 점점 밝아지는 부분 있잖아요.
네, 네.
그쪽이 가장, 가장 최적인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무, 무슨 의미인지 알겠어요. 찌개찡 어서와요.
가장 많은 기술을 쓸 수 있는 위치.
그러면, 음, 그러면은, 일단 얘가 첫 번째 돼야 될 것 같아. 내 생각에. 자, 일단, 일단, 내 생각대로 해볼게.
예.
두근두근. 자, 얘를 첫 번째로 하겠어. 그리고, 아, 잤다고? 응, 주말에 꿀, 꿀잠. 다 잤으니까 이제 내 방송 봐. 어, 투투투투투. 맨 끝에, 자, 맨 끝에 가야 할 사람이 좀 애매하긴 한데. 맨 뒤쪽에? 음, 성녀. 허, 예?
예, 응, 네,
참고로 보실 때 애매하시면은 성녀 같은 경우에는 힐러잖아요.
네,
그러니까 힐 위주로 된 위치로 서주시면 되고, 그 역병의사 같은 경우에는 역병의사가 대체로 뒷줄에 많이 설 수 있는데 그 기술 중에서 맨 뒷줄에서는 쓸 수 없는 기술 있잖아요.
네, 네, 있었어요.
그거를 고려해서 세 번째 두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응, 음, 그런 거 같아. 음, 하, 괜히 내가 한다고 했다. 아니야.
<laughs>
<laughs> 나를 믿자. <laughs> 아니야. 음, 두 번째 할래. 어차피 첫 번째, 두 번째는 그나마 좀, 어, 덜 고민이 되는데. 음, 그러면 만약 얘를 뒤로 보내면 이 기술을 포기한다는 얘기잖아?
네,
그렇죠? 음, 그리고 얘를 뒤로 보낸다면은, 원거리, 광휘. 음, 어, 각각님 다시 오셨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직 바뀌신 것 같지만. 근데 얘는 이미 이 기술은 포기하게 되겠네. 이렇게 세우면은.
그렇죠.
어, 아, 네, 응, 네, 네,
성녀는 대체로 그 힐이나 파티 힐, 아직 배우지 않은 파티 힐이 있거든요. 파티 힐이나 기절시키는 기술, 아니면은 성녀 중에서 꽤 좋은 기술 중에서 적을 공격하면 성녀 자신이 체력이 차는 그런 기술이 있거든요.
음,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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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치, 그거, 체력 흡수 같은 그런 느낌이 일어나.
그 네 가지를 많이, 많이 채용합니다.
왜 영웅이 네 명뿐일까? 어? 네 명이면 안 돼요? 왜? 왜?
<laughs>
왜, 왜 네 명이면 안 되죠? 더 많아야 돼? 더 적어야 돼?
이게 시간이 갈수록 고용할 수 있는 인원도 많아질 수도 있고 업그레이드 할수록.
네. 어, 이거 피, 피자국이 변하는데?
예, 그러니까 이제 <laughs>
<laughs> 무슨 의미인가?
딱히 의미는 없어요.
아, 그렇구나.
예.
지금 갈 수 있는데 여기 하나예요? 그런가?
아, 한 시간 반이 지났는데 왜 영웅이 네 명이니까.
아, 방송 시작, 시작한 지는 한 시간 반이 지났는데 게임 시작한 지는 얼마 안 됐어요. 내가 헤매서가 아니야.
<laughs>
아니라고요. 준비. 어, 어, 뭐야.
The cost of preparedness,
네, 이렇게
응.
measured now in gold,
아이템을 사는 창이 뜨는데요.
네.
여기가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later
아, 진짜?
있습니다.
in blood.
어, 네.
네, 왜냐하면 식량, 제가 천천히 처음부터 설명, 설명해 드리자면 식량을 보시면은
네. 네. 네.
체력을 채워줄 수 있는 유일한 아이템입니다, 이게.
아, 그렇네요. 응.
그런데 이게 체력을 채워주는 아이템이지만 포션 같은 건 아니고요.
네.
그 허기가 질 때가 있는데 한 번씩 파티가 한 번씩 공복이 생겼을 때 만약에 식량이 없으면은 에이치피를 깎이고 추후에 설명할 스트레스 수치가 매우 높아집니다.
음, 네. 아, 네. 스트레스? 스트레스도 있대요.
예.
그렇구나.
예.
음, 이거 그러면 얼마나 필요할까요?
그러니까
아, 이렇게 하면 살 수 있어.
처음이니까 한 열 개 정도만 챙겨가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응, 열 개? 음, 이거 클릭하면은 그냥 살 수 있네요.
예.
편리하네요. 그리고 삽.
이 정도.
삽은 네, 이번에도 처음이니까 보통은 두 개씩, 두 개씩 아니면 맵에 따라 세 개 정도 들고 가긴 하는데 처음이니까 한 개만 들고 가도 충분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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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개. 해독제.
네, 해독, 예, 해독제는 해독제고 해독제는 이제 한 개 있으니까 필요 없고, 예, 붕대
해독제는 뭐 해독제겠고. 음, 음. 아, 그렇네요. 있네요. 붕대. 출혈 먹게 하는 거. 음, 음, 음.
처음엔 필요 없긴 한데 한번 한 개 정도는 들고 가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요.
이것도 한 개, 열쇠도 한 개, 예, 성수 있고 횃불, 이게 식량 다음으로 가장 중요한 아이템입니다.
한 개, 한 개. 성수 있고. 네. 나 아까 말씀하셨던, 음, 음.
예, 밝기를 증가시켜줍니다.
이거는?
이것은 한 여덟 개 정도 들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어, 호호호. 됐어, 됐어.
이것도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들고 가, 다니는 게 가장 안전하거든요.
음, 네. 아, 하긴 뭐, 그렇겠네요.
예.
어. 아, 이거 슬롯 하나당 수량이 제한이 있나요?
예, 세- 수량 제한이 있는데 그 다른 물품 잘 모르겠고 식량은 열두 개씩, 탑은 네 개씩,
네. 열두 개. 음, 삼, 네 개.
열쇠도 네 개, 그리고 횃불이 여덟 개였나?
음. 아, 그렇구나.
예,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네. 좋아.
나중, 나중에 조금 진행하다 보면은
네,
그 인데, 인벤토리 칸이 저게 전부이기 때문에 비싼 거 필요한 아이템 잘 골라 드셔야 될 겁니다.
네. 아, 그럴 것 같은 느낌이에요. 다른 거 여섯 개씩이래.
버리,
아하. 음,
버릴 걸 잘 골라야죠.
음, 흠흠흠. 자, 로딩이 호기심을 가지되 조심하세요. 어.